이종혁 자, 준수, 193cm 완성 비주얼, 야노시호 심쿵, 하트 추성훈 1패, 내생활. 배우가 꾸민 이종혁 아들, 준수의 매력에 야노시호가 푹 빠졌다. 29일 방송한 ENA, 내 아이의 사생활, 이하, 내 생활 에서는 K예고의 학생이 된 추사랑과 배우 이종혁의 아들 준수의 하루가 담겼다. 앞서 준수는 193cm의 키와 훈훈한 외모로 폭풍 성장해 화제된 바 있다. 이날 준수는 수업이 끝나자마자 쉬는 시간을 이용해 사랑이와 매점으로 달려가 매운 라면에 아이스크림을 넣어 먹는 최신 유행 레시피를 즐겼다. 짧은 시간에 라면을 즐긴 두 사람을 보던 야노시호는 너무 멋있다. 저렇게 리드하는 연상남 정말 멋지지 않냐, 며 준수에게 푹 빠진 모습을 보였다. 이어 아크로바틱 수업에 임한 두 사람. 양손을 바닥에 짚지 않고 도는 공중돌기에 처음으로 도전한 준수는 첫 도전에 바로 성공해 놀라움을 자아냈다. 야노시호는 사랑에 빠질 것 같다, 며 준수를 향한 팬심을 드러냈다. 뜻밖의 고백에 장윤정과 도경완은 추성훈 위문의 1패, 한국에서 이상형을 찾고 간다, 고 덧붙여 웃음을 안긴다. 사랑이 또한 아크로바틱의 재능을 보였고 선생님은 역시 아버지, 추성훈, 닮아 재능이 있다, 고 극찬했다. 야노시호는 한국 급식을 맛있게 먹는 추사랑을 흐뭇하게 보는 준수의 표정에 온몸을 비틀며 웃었고 심쿵해서 웃었다, 며 마이크까지 탈출할 정도로 흥분했음을 밝혔다. 이날 예고 학생들과 급식을 먹게 된 사랑이는 모두의 꿈이 배우라는 말에 어떤 배우가 되고 싶냐? 는 질문을 했고 준수는 내 연기를 보고 관객 한 명이라도 쉬고 갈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. 는 꿈을 밝혀 감탄을 자아냈다.